도대체 어떻게 들어온 건지 의문인 자동차.
마음의 눈으로 봐라.
올라프잖아.
실내 주차장에 눈 쌓인 테슬라 그려줘.
차가 주인 몰래 산책 나갔다 옴.
급해서 해동을 대충 했더니 팔이 졌어요.
우리가 해동검도를 배워야 하는 이유.
7주간의 기적, 올 여름 당신이 주인공입니다.
태국 갈 필요가 없네.
보통 기적이 아닌데?
방 안에 갇혀 울고 있는 왜 아는 얼굴이지?
형이 왜 거기 있어요?
개소리 할래?
이번 달 남은 예산 765원. 오늘은 85원까지만 써보세요.
마침내 호불호 안 갈리는 피자를 찾음.
나 피자 많이 좋아하네.
혹시 프로필 어떻게 설정하나요? 사진이랑 닉네임 설정하고 싶습니다.
알람칸 옆 들어가면 돼요.
감사합니다.
내가 한 사람의 인생을 망쳤구나.
당근 연락을 누가 이렇게 해요, 진짜.
자요.
히터 껐더니 주전자로 이동했다.
두 번째 알려주는 사람 처음 봤어.
사람을 미치게 하는 방법. 첫 번째는 말을 하다 마는 것이고, 두 번째는 수저 포크 X. 기계공학과에 다니고 있습니다. 현재 개발 중인 어디로든 문입니다. 살짝 쪽팔리긴 하지만 용기 내서 올려봐요.
나의 현실적인 꿈. 아이돌이 되긴 싫고 아이돌 누나나 되고 싶다. 아이돌이 번 돈으로 차려준 카페 하면서 팬들 덕분에 손님 끊길 걱정 없는 장사나 하고 싶다.
한전 다니는 거 숨겨도 나를 좋아해주는 여자 만나고 싶다. 자동차도 없는 척 버스 타고 다니고 직장도 일반 회사원이라고 했을 때도 나를 사랑해주는 여자 만나고 싶다. 그러다가 사귀게 되었을 때 나의 회사 중형 세단 차량을 공개하는 거지. 꿈 같은 얘기지만 내 회사 배경이 아닌 나를 사랑해주는 여자 만나고 싶다.
엥? 감전당했나?
한국사 공부할 때 이미지화한다고 인물들 드라마 배역사진 오려 붙여서 필기노트 만들었거든. 나중에 만들다 보니 다 최수종이더라. 그래서 포기했음.
진짜 오리지널 청국장 파는 곳 갔었는데 가게 앞에 서자마자 코가 주먹으로 맞은 거 마냥 얼얼하고 이명 들리고 그러더라.
아니 진짜 이명까지?
누가 가게 문 열고 나오던 거 앞에 서 있다가 코 찍혀서 그랬었음.
야, 가드 올려. 가드 올리라고.
어제 주량을 서로 물어보는데 시속 한 병 같은 말을 듣고 어떻게 이런 천재 같은 단어가 있지 생각함. 나도 이제 시속으로 말해야지.
혹시 저 찾는 사람 없었나요? 제가 주인을 잃어버렸습니다만.
이런 차 개인이 사서 운전해도 돼? 저 도로주행은 떼고. 나 이 차 아니면 운전 못하는데 이 차 운전할 때만 마음의 안정이 와.
도어락 비밀번호 치는 중.
살면서 본 시계 중 제일 힙함.
술 먹는데 시계가 왜 필요하나.
일본 문화 교수님.
일본에는 비라도 오려는 거 아닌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평소 그런 행동을 안 하던 사람이 친절할 때 그럴 때 쓰는 표현이지요. 한국에는 비슷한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?
저 새끼가 죽을 때가 돼.
해가 서쪽에서 뜨겠네요.
아빠, 김장할 때 파 제대로 다듬어야지.
아나, 뒤에 있는 바닥 매트가 맞아 하고 맞장구 쳐줘서 더 웃김.
너무 좋아서 콧소리 내면서 와플 써는데 애플워치가 경고함.
심박수가 높음.
워치로 애플페이 결제하는 거 최첨단 같음 했는데 친구가
찜질방에서 이걸로 결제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님.
한 이후로 애플워치가 그냥 찜질방 번호키로 보임.
아오 점퍼에 머리카락 껴서 비명 지르며 빼냈는데 머리카락 이렇게 되어 있음.
이 전선엔 분명 정식 명칭이 있지만 우리 가게에 오는 누구도 그 명칭을 안 쓰고 그냥 김밥이라고 한다.
의외로 CG가 아닌 것. 이게 CG가 아니었음.
나 출근 택시로 하거든. 뱅크 샐러드가 뼈 때림.
차라리 차를 사시는 게 어떨까요?
차라리 차를 사래. 아니 근데 아침에 출근 때만 택시 타서 차 유지비보다 훨배 덜 나오거든요.
하, 친구 개웃김. 연필 이따구까지 쓰고 앉았어.
짜장면 시켰는데 최대한 접촉하기 싫어서 문 앞에 놓고 가달라고 했는데 이게 맞아? 이건 차려놓고 간 거 아니야?
아, 안 돼. 내가 주문한 김치통보다 김치가 먼저 배송 출발했어.
긁고 보니 오늘 학원 지각할 뻔해서 택시 탔는데 기사님 제가 지각을 해서요. 빨리 가주실 수 있을까요? 죄송합니다.
어쿠, 학생인가? 학원은 좀 늦어도 괜찮어. 세상에 공부가 다가 아닌데.
제가 선생님이라서.
어쿠.
짧은 정적과 함께 빨라졌던 택시. 엄마한테 한 달 전부터 부대찌개 먹고 싶다 했는데 한 달 전부터를 한 달 저녁이라고 잘못 들은 것 같다. 아니면 이럴 수 없어.
아, 나 밥 먹으러 왔는데 볶음밥 해주시는 직원분이 맞은편에 우리 강주 있어서 보면서 따라 볶아주셨나봐.
오늘은 또 교수가 잠 깨라고 갑자기 옛날에 그런 학생이 있었다며 썰 풀어주는데 듣다 보니 내 얘기였던 사건. 마이크 음소거 풀고 교수님 그거 접니다 하니까 응시통에 내다버린 인형이 왜 또 방에 있냐는 듯이 소스라치게 놀라며 너 이거 또 듣냐던 교수.
사진 찍는 만남과 안 찍는 만남이 있음. 전자는 예쁜 카페, 예쁜 밥을 먹고 후자는 동네 맛집과 프차 카페를 감. 후자가 18% 정도 더 행복함.
애견 모드 미친 거 아냐? 아빠가 차에 나 두고 가면서 애견 모드 켜고 감.
거실에 있는 커플분들께서 사주셨어요.
누가 엄마 아빠를 이렇게 말해요.
신입이 갸우뚱거리면서 전화 끊더니
이상한 할아버지한테 전화 왔어요.
했는데 회장이었음. 회장이 사무실로 전화해서 걍 냅다.
내놔, 내라고.
이래서 신입이 하고 끊어부림.
잘못 거신 것 같아요.
개웃기네. 이상한 할아버지.
극강의 불호 조합인 걸 알지만 소리눈 플러스 오이 여름의 극락. 갈증 해소에 이만한 게 없다고. 여름 맛이라고.
오늘 개치원에서 안 좋은 일 있었대요.
농협에 잠깐 들렀는데 빈자리에 이게 놓여 있었다.
엄마, 지금부터 내 얘기 잘 들어. 엄마, 내 저금통 건들지 마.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땡킹!